안녕하세요, 세력강사 세강입니다. 오늘은 왜 재영솔루텍이 이렇게 실적이 계속해서 좋아지는지에 관해서 한번 심층 있게 말씀드리면서요, 이 재영솔루텍이 가지고 있는 기술력에 관해서도 한번 제대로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이 로봇 휴머노이드 시장에서의 이 재영솔루텍만의 강점까지 말씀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도 꼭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이제 어, 재영솔루텍의 기술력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영솔루텍 하면 여러분들 뭐죠? 바로 오아이에스 액추에이터, 즉 흔들림을 방지해주는 액추에이터가 기능이 있죠. 자, 그래서 흔들림 방지, 즉 오아이에스에는 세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구식의 이 스프링 방법이라는 건데요. 스프링 방법 같은 경우에는요, 아무래도 지금 어, 쇠 스프링을 가지고 렌즈를 잡고 흔드는 방식이다 보니까 싸지만 매우 렌즈가 무거워지면은 힘이 딸려서 덜덜 떨리거나 수명이 매우 짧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새롭게 나온 게 볼 가이드 방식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이제 좀 많이 비싼 고급형인데, 요거는 이제 작은 구슬을 이제 렌즈 위에다가 얹어놔서 약간 이렇게 굴리는 방식으로 들어갑니다. 요거는 되게 부드럽고 정확한데 솔직히 너무 비쌉니다. 그래서 이 기능은 아무데나 이제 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런데 이제 재영솔루텍에서 이 신기술 특허를 두 건이나 냈습니다. 여기서 이제 새로운 방식이 이 재영솔루텍의 방식인 건데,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요, 이 하이브리드 방식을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싼 구슬의 방식의 이 성능을 내면서도 이 스프링만큼 싸게 만들 수 없을까라고 해서 나온 기술이 바로 이 재영솔루텍의 기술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기술이 바로 이 tilting 방식의 오아이에스 기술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요, 기존 방식은 볼 이탈이나 마찰, 구동력 손상 등으로 인해서 성능 저하가 할 수 있는데, 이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요, 마찰이라든지 베어링 이런 것도 최소화하면서 심지어 가격도 훨씬 더 싸기 때문에 지금 재영솔루텍의 이 특허 기술 tilting 오아이에스 방식이 지금 일 위라고 어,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솔직히 이 오아이에스 기술 자체가 단가가 정말 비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 저렴한 모델들 이제 스마트폰에는 안 들어갔거든요. 그런데 재영솔루텍이 이거를 발명하고 특허를 내면서 이제 삼성에게 계속해서 납품을 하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그게 언제부터였냐? 바로 이십이 년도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지금 영업이익이 원래 계속해서 적자였습니다만은 지금 이 재영솔루텍의 새로운 기술로 인해서 영업이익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다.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라는 겁니다.
자, 거기다가 여러분들 또 재영솔루텍의 공장이 어디에 있습니까? 자, 베트남에 있습니다. 베트남에 있기 때문에 정말 가격도 더 싸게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다른 곳들도 오아이에스가 있기는 있어요. 그런데 너무 구닥다리 방식이거나 아니면 너무 비싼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삼성 입장에서는 지금 삼성도 스마트폰을 팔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너, 지금 저렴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오아이에스 시스템을 그동안 넣을 수가 없었어요. 왜냐? 오아이에스가 너무 비싸다고 제가 분명 말씀드렸죠. 그런데 지금 이 재영솔루텍이 개발한 이 신기술 같은 경우에는요, 기술력에다가 베트남 공장에다가 짓다 보니까 이 오아이에스 액추에이터를 너무나 저렴하게 만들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이 삼성 갤럭시 스마트폰에 들어갔었을 때는 고가형에만 지금 오아이에스가 들어갔는데, 이제 재영솔루텍 때문에 이 오아이에스 액추에이터를 저가형에도 넣을 수 있게 되면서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백 퍼센트씩 성장을 한다라는 거는요, 여러분들 지금 삼성전자에 지금 재영솔루텍이 지금 몇 년간 납품을 했습니까? 십 년 동안 납품을 했거든요. 그런데 그동안은 계속 적자를 보고 있다가 이 기술로 인해서 지금 영업이익이 계속 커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항상 여러분한테 지금까지는 이 로봇에 관해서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간 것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지금까지 재영솔루텍이 지금 정확하게 어떤 기술력으로 영업이익이 커졌는지는 정확하게 설명하는 사람들이 없다라고 저는 분명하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만큼 지금 이렇게 왜 영업이익이 커지고 있는지에 관해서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지 이 재영솔루텍을 투자하셨을 때 이해가 간다라는 겁니다. 분명히 그냥 로봇 섹터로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에다가 플러스로 지금 삼성 갤럭시의 이 오아이엑스 액추에이터를 재영솔루텍이 지금 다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독점적인 이런 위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영업이익이 계속해서 커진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이십오 년도 지금 실적까지 다 나온다라고 했었을 경우에 또 얼마나 커지겠습니까? 이해가 가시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재영솔루텍의 주가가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 즉 이런 신기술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적용이 어디에 되고 있다? 갤럭시 스마트폰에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주가가 더 잘 가고 있다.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로봇 같은 경우에는요, 시간이 지나면 당연히 이 재영솔루텍의 기술력을 당연히 있기 때문에 더 여기서 매출이 올라갈 거지만 일단 지금 눈앞에 보이는 실적부터 보자 이 말인 겁니다. 이해가 가시겠죠? 자, 그럼 여러분 이제 재영솔루텍의 이제 로봇 부품 관련해서 액추에이터 관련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거라고 말씀을 분명 초반에 드렸습니다. 이 부분에 관해서도 한번 말씀드릴 건데 이 매출 성장성도 로봇에 관련해서 계속해서 커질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너무나 중요하니까 이제 계속해서 집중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들어가기 앞서서 하나만 좀 부탁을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따봉 모양 보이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는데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되고 많은 도움이 됩니다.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댓글에는 재영솔루텍 힘차게 전고점 돌파 나아가자라는 의미로 파이팅! 이라고 한 번씩 이렇게 응원의 메시지 한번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솔직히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요, 우리 모두가 일월 말까지 이 상반기 흐름이 끊기지 않고 신고가 랠리를 그대로 이어가자라는 뜻이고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파이팅 이런 게 계속 말씀드리는 게 절대 형식적인 멘트가 아니고요. 유튜브 알고리즘 특성상 이 세 가지가 늘어날수록 이 재영솔루텍 주주분들께서도 추천 영상으로 훨씬 더 잘 노출됩니다. 즉 댓글에 파이팅이라고 한 번만 적어주시는 것만으로도 이 영상이 더 많은 분들에게 어, 노출이 되고 같은 종목을 보유하신 분들께 이 정보들이 계속해서 퍼나갈 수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파이팅까지 어, 요렇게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로봇 성장성에 관해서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영솔루텍 로봇 성장성 한번 보실 건데요. 일단 먼저 휴머노이드 시장의 규모에 관해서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휴머노이드 시장 규모 전망에서요, 이 아이비케이 증권에서 나온 리포트가 있습니다. 앞으로 로봇 같은 경우, 특히 휴머노이드 시장 같은 경우에는요, 연평균 성장률이 앞으로 계속해서 십칠 퍼센트씩 향후 십 년간 진행될 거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일 년에 십칠 퍼센트씩 성장하는 산업 봤습니까? 이거는 정말 어, 어마어마하다라는 겁니다. 결국 옛날에 저희가 스마트폰 없이 살았을 시절 기억하시죠? 그러면은 스마트폰이 이제 나오고 나서부터 향후 십 년간 한 십 퍼센트 정도씩 성장을 했는데 거기에 두 배만큼의 이 시장이라는 겁니다. 즉 이 시장이라는 거는요, 앞으로 계속해서 매년 매년 어마어마하게 커질 거라고 하는데 앞으로 이십오 년부터 삼십사 년을 비교한다라고 하면은 열 배 정도가 커진다라고 합니다. 자, 시장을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한 십팔억 달러 정도의 시장이 이제 칠십억 파, 칠십팔억 달러 정도, 즉 한 칠백팔십 조 시장이 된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얼마나 커지겠습니까? 특히나 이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오아이에스 액추에이터가 정말 핵심이지 않습니까? 이게 결국은 흔들림 보정 기능이라는 건데, 로봇이나 아니면은 이런 전장산업, 즉 자율주행 카메라들도 무조건 이 카메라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심지어 지금 이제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지금 카메라가 계속해서 더 많아지고 있죠. 왜냐? 카메라를 보고 데이터를 쌓아서 그걸 통해서 이제 행동을 하는 게 이 physical 에이아이 시대이기 때문에 점점 카메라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랬을 경우에 이 지금 오아이엑스 액추에이터가 로봇이나 자율주행, 전장 이런 제품군들의 무조건 들어갈 수밖에 없다. 특히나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이 오아이엑스 액추에이터를 정말 잘 만들고 특히나 소형 스마트폰 안에 들어가는 기술력으로 만들지 않습니까? 그렇죠. 요즘 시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해서 이 부품들이 작아져야 되기 때문에 이런 작아진 기술들을 이미 재영솔루텍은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계속해서 글로벌 로봇 시장이 커질수록 재영솔루텍의 이 기술력을 바탕으로 매출 또한 미래에 계속해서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정말 이런 것들이 중요한 건데 특히나 일론 머스크도 한번 이 혜안을 한번 보십시오. 앞으로 삼 년 뒤에는요, 외과 의사는 이제 로봇이 한다라고 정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의대를 어, 가고 있다라는 건데, 공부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하고 매-, 머리가 제일 똑똑하다는 사람들이 지금 의대 가려고만 하고 있습니다. 근데 로봇이 앞으로 이제 다 할 건데 의대 가서 뭐합니까? 지금 한국은요, 과학기술이라든지 아니면은 지금 엔지니어링 이런 쪽으로 지금 가야지 나라가 훨씬 더 발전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러한 부분들 아 정말 안타깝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이건 이거고, 지금 여러분들 시장에서 돈이 가장 많이 들어가는 게 어딥니까? 첫 번째, 주식시장에서 지금 가장 돈 많이 들어가는 게 반도체 시장이죠. 자, 그리고 두 번째가 어딥니까? 로봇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세 번째 에이아이, 그리고 뭐 조선주, 뭐 방산주 이렇게 있겠지만은 결국은 미래 기술들은요, 지금 반도체, 로봇, 에이아이 이쪽입니다, 여러분들. 맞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나라 학생들도 이쪽에 많이 뛰어들어야 되는데, 아, 이런 부분들은 참 안타깝지만 일단은 어쩔 수 없다. 뭐 나중에 되면은 다 잘 하겠죠, 우리나라 사람들. 결국 한국 주식시장에서도 여러분들이 이러한 섹터들, 이러한 자료들을 계속해서 이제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진짜 여러분들이 주식 수익 얻으시려고 하려면은요, 이런 미래 혜안이나 이런 재료들, 수급, 그리고 차트 이런 것들을 정말 잘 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러한 것들을 볼 수 있게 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딱 오 분만 집중하시면은요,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어떤 재료를 봐야 되는지, 어떤 곳에 돈이 들어오는지 이런 것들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요즘 시장에서 돈이 가장 많이 들어오는 재료나 섹터는 어디인가요? 첫 번째라고 하시면은 역시 반도체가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어디입니까? 로봇, 씨이에스 관련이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가 어딥니까, 여러분들? 이런 방산, 그리고 조선주 이쪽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나머지로 스페이스X라든지 아니면 테슬라, 그, 어, 이런 식으로 지금 돈이 시장에 들어오고 있는데, 이렇게 돈이 들어오는 섹터와 재료를 파악하실 수 있어야 진짜 주식해서 돈을 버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주식으로 막 일 년에 한 백억 이상씩 버시는 분들 보시면은 항상 아침마다 뉴스 읽고 그 다음에 재료랑 수급 이런 거 막 다 정리하시는 거 아마 보신 적 많으실 겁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항상 하는 말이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 라고 항상 말을 하곤 합니다. 이처럼 어, 결국 돈이 몰리고 올라갈 재료를 알아야 이제 진짜 주식하시면서 돈을 버실 수 있는 건데요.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종가 베팅방 보이시죠? 아마 구독자분들은 모두 다 들어와 계실 겁니다. 여러분들 여기가 어딥니까? 제가 종가 베팅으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건데, 종가 베팅은 뭔지 아실 겁니다. 전날 자리에 이렇게 미리 매수를 하고 다음날 이렇게 슈팅이 나올 때 수익을 챙기는 매매 방식인 건데, 그래서 제가 이 종가 베팅방에 우리 구독자님들을 초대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구독자 인증만 해주신다라고 하면 들어오실 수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종가 베팅을 할 때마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런 재료, 그리고 차트, 그리고 이 수급입니다. 이 모든 걸 항상 종합해서 그날 점수가 가장 높은 종목 세 가지, 수급, 재료, 차트 다 포함해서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종목을 매일매일 선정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뭡니까? 그래서 수익이 나느냐, 이게 정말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수익이 안 나오면은 솔직히 방에 들어오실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자, 그럼 한번 최근 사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제가 저번 주 금요일 날이죠. 그래피라고 해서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 관련해서 이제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했는데, 요거는 차트가 아주 좋았고, 우린 피티에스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로봇손 감속기라고 해서 로봇 부품주입니다. 그리고 에이치브이엠, 이것도 스페이스X 관련된 어, 종목인데 결국 이 종목들도 지금 잘 올라가고 있는데 하나씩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시면은 어, 일월 팔일 날에도 우린 피티에스라고 해서 정말 로봇 관련해서 지금 계속해서 종목들이 잘 올라가고 있죠. 물론 많이 오른 종목들은 지금 좀 조정을 받고 있겠지만은 일월 팔일 날에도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고 급등을 했고요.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이번에 일월 구일에서도 지금 똑같이 우린 피티에스를 말씀드리고 얼마 올랐습니까? 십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요거는 저번 주 금요일 날 샀으면 그랬고, 저번 주 제가 목요일 수요일 날부터 말씀을 드렸을 때 샀으면은 만 육천 원대부터 사실 수 있으셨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겁니다. 여기 재료가 뭡니까? 로봇손 감속기에다가 삼성전자와 이런 협력의 수혜가 기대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가시겠죠? 그러면은 이 종목 여러분들께서 오십 퍼센트 수익을 보실 수 있는데 이것도 결국 이유가 뭡니까? 바로 재료와 이 수급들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보시게 되시면은 수급이 정말 잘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재료가 뭡니까? 로봇이죠. 로봇 정말 이런 재료들 지금 돈 정말 많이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진짜 돈을 벌 수 있는 거고, 이 그래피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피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십칠 퍼센트 지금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리가 정말 너무 좋았죠? 계속해서 매집봉 일어나고 잠깐 반절 조정 후에 급등, 여기도 매집봉 일어나고 반절 조정 후에 급등, 이러한 패턴들이 지금 계속 일어났었기 때문에 이때 금요일날 자리가 정말 중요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재료, 차트, 수급까지 계속해서 봐야 된다는 건데, 지금 에이치브이엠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브이엠 보시게 되시면은 요것도 지금 팔 퍼센트 넘게 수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거 재료가 뭡니까 여러분들? 스페이스X 우주항공이라는 겁니다. 결국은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반도체, 그리고 로봇, 그리고 세 번째 방산, 조선, 그리고 이런 스페이스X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결국은 지금 한국 주식시장에서 가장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셔야 결국 수익을 많이 내실 수 있다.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베스트 세 가지의 종목을 여러분께 계속해서 드리고 있는데 지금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안 보신다라고 하시면은 정말 조금, 어, 아쉽지 않으시겠습니까? 거기다가 제가 백 퍼센트 현재 무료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서는 아무런 걱정을 하실 필요도 없다라는 거죠. 그냥 들어와서 어 이거 진짜 재료 괜찮네 라고 해서 보이면 사시면 되시는 거고, 아니면 안 사셔도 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백 원 하나 요구하는 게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지금 제가 어떤 재료를 바라보고 있고 요즘 시장에서는 어떤 재료에 돈이 들어오고 있는지 이것만 체크하셔도 여러분들께서는 절대 잃을 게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제가 베스트 세 가지 종목을 여러분께 드리면은 어떻게 하셔야 되겠습니까? 마음에 드는 종목 하나 골라서 몰빵을 하셔야 되겠습니까? 절대 안 되죠, 여러분들. 그 하나만 몰빵 하시게 되시면은 신기하게 그 종목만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두 개 드리면 두 개 다 잡으시고 세 개 드리면 세 개 다 잡으셔서 큰 돈 말고 그냥 소액으로 백만 원씩만 이렇게 투자를 해보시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어떻게 되시겠습니까? 이번에 십팔 퍼센트, 뭐 십 퍼센트, 팔 퍼센트 이렇게만 하더라도 대략적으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거죠. 특히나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장 쉽게 드리려고 지금 종가 베팅을 해드리는 거지 않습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하루 종일 주식시장을 보실 수도 없고 일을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두 시 삼십 분에서 세 시 십 분에 이렇게, 어, 종목을 분석해서 드리고 있는데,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냥 두 시 삼십 분에서 세 시 십 분에 잠깐 이렇게 보셔가지고 어, 이거 진짜 괜찮다 라고 하시면은 종가에 잡고 다음날 오전에 편안하게 수익만 실현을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사실 그래서 제 구독자님들께서도 이렇게 종가 베팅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루 종일 주식을 보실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께 가장 쉽게 드리기 위해서 지금 종가 베팅을 운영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종가 베팅방에 들어오실 수 있냐라고 하면은요, 지금 위에 공일공 구오이구 구구칠일 번호 보이시죠? 여기에다가 문자로 세강이라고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평생 저와 같이 가겠다는 아주 좋은 단어죠.
그래서 여기 공일공 구오이구 구구칠일로 세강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입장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 물론 여러분들께서 텔레그램을 안 하실 수도 있습니다. 혹시나 텔레그램을 안 하신다라고 하면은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로라도 발송을 해드릴 거고, 문자도 보기 어렵다 하시면은 제가 카톡이라도 이렇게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저와 꾸준하게 같이 가시면 되겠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원하는 건 구독과 좋아요니까 구독과 좋아요 아직까지 안 눌러주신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번호는 이제 문자 전용 번호이기 때문에 늦은 시간이나 새벽, 주말 상관없이 세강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주식 투자하시면서 이렇게 공부도 하시고 어떤 재료를 바라봐야 되는지 어, 이렇게만 공부하신다라고 하셔도 너무나 좋은 기회이시기 때문에 이 기회를 꼭 가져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영솔루텍 차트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이너스 오 퍼센트 좀 넘게 좀 떨어지면서 생각보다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가장 첫 번째로 일단은 지금까지 계속해서 오일선은 절대로 어, 이탈하지 않겠다라고 보여주다가 오늘 오일선을 조금 이탈하는 모습을 보이자 좀 차익 실현이라든지 아니면 패닉 셀 물량들이 조금 나왔습니다. 즉 좀 고가에 사셨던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저가에 사셨던 분들이 어 오일선 떨어지네 하면서 차익 실현을 했다라는 거죠. 하지만 거래량을 보시게 되시면은요, 거의 거래량이 없습니다. 그만큼 지금 큰 물량이 나온 건 아니고 개인분들 중에서 일부 차익 실현을 좀 많이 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거기다가 오일선은 절대 지킬 거라처럼 하다가 오늘 좀 떨어졌던 게 제가 생각했었을 땐 조금 아쉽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원래 재영솔루텍도 미래적인 기술로 보면은 훨씬 더 좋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이 오천 원 부근대에서 round figure 자리, 즉 단타꾼들이 많이 거기다가 몰립니다. 왜냐하면은 오천 원 이상부터는요, 이 사천 원대 호가 단위보다 두 배나 이제 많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round figure, 즉 이천 원 그리고 오천 원짜리에서는요, 단타꾼들이 정말 많이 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여기도 보시게 되시면은 조정 왔을 때 보세요. 이천 원짜리에서 한번 조정이 오는 거 보이시죠? 그전에는 조정이라기보다는 지금 보면은 거의 차트상 이제 약간 이렇게 가는 거겠지만은 이천 원짜리에서는 한 이십 퍼센트 넘게 이렇게 떨어지는 게 보입니다. 즉 이천 원 그리고 오천 원짜리에서는 이 단타꾼들이 많이 모이기 때문에 이때 이제 단기 실현 물량들이 나오면서 이렇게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 제가 이거는 저번 영상에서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었는데 계속해서 오일선 지켜줄 것 같아서 이렇게 어 이거 한번 뚫어주겠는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무래도 조금 더, 어, 한번 조정을 거친 이후에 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실질적으로 오일선이 뚫렸기 때문에 다음 선은 어디입니까? 이십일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었을 때 어, 여기 한 사천삼백 원 부근대까지 잠깐 조정을 받은 후에 다시 한번 더 반등을 하려고 노력을 할 거라고 보입니다. 특히나 이제 주봉으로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요, 어, 주봉 보시게 되시면은 오일선 그래도 여기서는 뚫리지가 않은 게 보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오일선까지, 즉 사천이백 원 부근대까지 잠깐 조정받은 이후에 다시 한 번 더 매수세가 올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도 꼭 제가 바, 봤을 때 이 오일선, 주봉에서 오일선, 즉 사천이백 원 부근대가 또 한 번 떨어지게 된다. 이때는 한번 비중을 축소하는 것도 조금 괜찮은 방법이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조정받은 이후에 또다시 한 번 더 매수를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수익을 보신 분들이라면은 이제 오일선이 뚫리면은 조금 차익 실현을 하시고, 만약에 지금 고가에서 잡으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오일선이 좀 뚫리면은 어느 정도 손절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 이후에 다시 조정받은 뒤에 한 번 더 매수 전략을 가져가는 것도 괜찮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도 일단은 재영솔루텍의 이 기술력과 성장성을 저는 계속해서 바라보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특히나 지금 이 경고 종목이 풀리는 일월 십육일 아마 실적도 아마 나올 시즌이죠. 특히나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실적은 계속해서 두 배씩 늘어날 기업이기 때문에 저는 이 실적을 보면서 조금 조정받으면 오히려 한 번 더 담을 기회라고는 생각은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기술적으로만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재영솔루텍의 이 기술력과 매출, 특히 영업이익이 계속해서 이렇게 커나가는 이 장악력, 특히 삼성에 납품하는 것들, 이런 것들은 정말 성장 가능성이 계속해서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스물다섯 배 이상 주가 상승이 가능한 종목 준비했습니다. 오늘 단순 테마주가 아닙니다. 로봇 산업 구조 자체가 바뀌는 이 구간에서 가장 중요한 위치에 있는 기업 하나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기업은요, 그냥 로봇 관련주가 아닙니다. 로봇이 움직이게 만드는 핵심 구조, 바로 구동 플랫폼을 잡고 있는 회사입니다. 어, 여러분들 이 삼성전자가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이제 로봇 쪽으로 투자를 하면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얼마나 올랐습니까? 정확하게 스물다섯 배가 올랐습니다. 이천오백 퍼센트의 어, 수익률을 보여줬었었는데 결국 이러한 이유는 무엇 때문이었습니까? 바로 로봇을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로봇 산업의 이런 핵심 기술 축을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갈 수 있었던 것이죠. 지금 말씀드리는 이 기업도요, 그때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비슷한 위치에 있습니다. 다만 단계는 더 앞에 지금 위치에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로봇 시장은요, 산업용에서 그 다음에 협동 로봇, 그리고 이제 어디까지 왔습니까? 바로 휴머노이드 로봇까지 명확하게 넘어가고 있습니다. 문제는 뭡니까? 기존 산업용 로봇에서 쓰이던 이런 하모닉 감속기 구-, 중심 구조로서는 사람이 아무리 밀어도 안 움직이고 충돌했을 때 위험하고 이게 역구동도 안 되고 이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런 휴머노이드 로봇 시대에서는 완전히 다른 구동 구조가 필요합니다. 바로 중감속, 역구동, 안정성, 정밀 제어 이 네 가지를 모두 다 이렇게, 어, 만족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등장한 회사가 바로 이 기업이라는 겁니다. 이 회사는요, 기존 부품의 그 회사가 아니라 모터, 감속기, 엔코더, 드라이브, 제어 소프트웨어 모든 이런 테스트 베드까지 이 전부를 하나로 묶어서 통합형 스마트 액추에이터 플랫폼을 만들고 있는 기업이라는 겁니다. 즉, 부품 하나를 파는 회사가 아니라 이 로봇 관절 하나를 통째로 공급을 하는, 어, 회사라고 이렇게 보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회사가 지금 이천이십오 로보월드에서 공개한 게 뭐냐? 바로 에이에프피엠 이 구조를 적용을 해서 휴머노이드 관절용 액추에이터를 이제 만들어낸 겁니다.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은요, 이 에이에프피엠 구조가 뭐냐면 얇은 팬케이크 모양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그럼 왜 중요하냐? 바로 이 국내에서 실물로 구현된 사례가 처음이라는 겁니다. 즉, 이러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우리나라에는 이 회사밖에 없다라는 거죠. 다들 연구 단계에만 있는데 이 기업은 로봇에 실제로 이제 들어갈 준비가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부터 제품화 단계에 들어가게 되고요. 이천이십칠 년, 이십팔 년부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모든 이런 관절 링크 단위의 시스템을 한 번에 통합을 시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즉, 단기적인 테마가 아니라 이 휴머노이드 시장이 앞으로 계속해서 커지고 있고 이 휴머노이드 시장에서 표준 구동 플랫폼을 노리고 있는 이런 회사라는 거죠. 그러면은요, 또 이렇게 왜 대단한 회사라면 왜 내가 모르고 있냐라고 하실 수 있죠. 하지만 여기서 이 대기업과 이미 몰래 이렇게 삼성전자, 현대, 심지어요 이런 테슬라 쪽에서도 현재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국내에서는 삼성과 현대에 이미 벌써 이렇게 설계, 시제품, 양산 프로젝트를 이미 해보고 있는 이런 회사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드디어 논의가 되고 있는 게 테슬라라는 거죠. 즉, 될지도 몰라, 약간 확신이 없어, 이게 아니라 이미 공급망 안에, 어, 조금 들어가 있을 수 있다, 이런 회사라는 겁니다. 로봇의 핵심 부품은요, 기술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검증 그리고 양산을 할 수가 있어야 되고요. 신뢰도가 당연히 필요한데 이 기업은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벌써 글로벌 자금과 국내 메이저 수급이 조용히 붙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기업을 삼성, 현대차, 테슬라가 그냥 지나칠 수가 있겠습니까? 아무래도 엠앤에이에 대해서 생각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게다가 재무도 엄청납니다. 연속 흑자에 사상 최대 실적까지 찍어냈으니 안정성은 이미 검증이 끝난 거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 만 칠천이백 원에서 거의 오십만 원대까지 갈 때 부러워만 하셨던 분들, 그게 바로 이천이십삼 년도였습니다. 딱 이 년이 지난 그런 골드타임이 다시 한 번 더 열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백만 원만 넣어놔도요, 이천오백만 원으로 불어날 수 있는 그림이 그려지는 종목이라는 건데, 휴머노이드 로봇이라는 확실한 테마에 삼성, 그리고 이런 현대 엠앤에이 재료까지 붙어있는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구오이구 구구칠일 이쪽으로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십시오. 지금 주포가 집중적으로 자금을 밀어넣고 있는 이 종목, 최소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런 이십 배 이상 급등이 나올 수도 있는 이런 비공개 종목명과 상세 분석 리포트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돈 드는 거 아니고요. 새벽 주말 상관없이 공일공 구오이칠 구구칠일로 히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정말 크게 수익 내신 다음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저는 충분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